여러분 안녕하세요. 캠핑하린 이하린입니다. 오늘 캠핑카 타다에 왔는데 오늘 타고 갈 차는 이 차예요. 지바코코넛. 오늘 일정 기대해 주시고 저와 같이 떠나 볼까요? 와! 가자!
끼실 때는 이거 껴서 이게 걸면 걸려요. 그럼 잠그는 건 안에서 잠그실 때는 여기 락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러면 잠기고 열리고.
히터가 이게 히터거든요?
전원을 길게 누르면 ON으로 바뀌면서 켜져요.
자, 오늘도 잘 부탁해. Thank you. 저희 두 명이요, 캠핑카.
언제 가세요?
내일이요.
2만 원 계산하시면 돼요.
네.
저녁 6시 이후로는 외출하시면 안 되고요.
네. 아, 그래요? 안에 슈퍼랑 뭐 이런 거 다 있나요?
들어가서 우측으로 가시면 매점 하나 있어요.
네.
스티커 차량 앞에다가 미리 대가지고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 6시 이후로 나가지 말라고 합니다. 사장님, 저희 어느 쪽으로 가야 조금 더 view 좋은 자리로 갈 수 있어요? 아, 같은 데예요?
바닷가예요.
아, 둘 다 바닷가예요?
길이 달라요.
갈림길이라.
여기로 가세요.
오른쪽으로? 감사합니다. 자, 아까 두 갈래 길에서 오른쪽으로 왔습니다. 그러면 요렇게 길 따라서 바로 캠핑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. 바로 앞쪽으로 또 샤워장 양쪽으로 있어서 편리하게 캠핑하실 수 있겠는데요. 오늘 월요일이라서 이 정도인데 주말은 완전 헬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월요일 캠핑장 실미유원지 도착했고요. 자, 이렇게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. 여기 인천 앞바다예요. 와, 날씨 오늘 기가 막힌다. 오늘 기대된다. 재밌겠죠? 나만 따라와. 냉동실에 얼음. 안 들어가.
안녕. 왼쪽으로 두 갈래 길에서 왼쪽으로 가면 요렇게 view가 나오나 봐요. 여기도 너무 좋은데 엄청 넓네요. 우리 자리는 저쪽 위쪽이고 여기가 아래쪽인 것 같아요. 여기도 괜찮은데? 그러면
켜놨어?
물 너무 잘 나온다. 자, 이렇게 메인 조작해서 물도 켤 수 있고 TV도 볼 수 있고 냉장고, 어닝, 등, 12V, 220V 다 있고 전기장판도 있네. <gasps> 대박. 전기장판, USB, 무슨 C타입, 아이폰, 블루투스도 있어. 그냥 여기는 몸만 오면 될 것 같아요. 몸만. 와. 아, 너무 좋다 여기. 여긴 또 뭐야? 아, 여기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구나. 이렇게 고정을 풀면 짜자잔. TV도 이렇게 이동해서 볼 수 있어요. 다시 뒤로 보내고 딸깍. 화장실도. 오! 우와, 생각보다 넓네. 생각보다 넓고 쾌적하고 샤워기에 거울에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변기에 물구멍까지. 여기도 전기 쓰는 게 있나 보다.
커피 나왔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이 차 완전 내 스타일이야. 오늘 너무 신나는데? 와, 환풍기도 있고. 요렇게. 아니, 매트리스도 생각보다 푹신하고 진짜 없는 거 빼고 다 있어. 없는 거 빼고 다 있어! 수세미, 행주. 다행히. 우와.
대박이다. 대형 식당 왔냐고. 뚜껑, 뚜껑, 뚜껑. 이 봉지까지 다 있어요. 이렇게 컵까지. 와, 진짜 완벽 그 자체. 이렇게 <laughs> 차에서 밖에 보는 건 너무 럭셔리하다.
다들 부러워해.
캠핑카 우리 카밖에 없어. <laughs> 아니 아무것도 안 해도 너무 좋다. 옆자리는 내가 볼 때는 집에 가실 것 같거든. 옆자리가 가시면 우리는 파스타를 해먹도록 하자. 어때? 파스타 해먹을 거예요. 와, 드디어 자리를 잡고 파스타 할 거.
자그마한 승용차에다 했네.
<laughs> 렉스턴이에요.
그렇죠?
네. 가자, 가자. 설거지 하러 가자. 여기 진짜 잘 돼 있는 게 식수대도 있어요. 물이 엄청 시원하다. 그래. 아휴, 이게 혼자 들고 오다 보니까 흘려버렸네. 버너만 꺼내주라. 자, 이거는 파스타 면 삶을 거예요. 이렇게 안전하게 갖고 왔어. 파스타 면이랑 칼이 어딨지? 그냥 가위로 이렇게 저는 썰어요. 대충.
<laughs> 이렇게 듬성듬성 그냥 자르면 돼. 이 정도만 해도 맛있지. 배고파. 나 꼬르륵거려. 이거 써는데. 얘는 끝. 이따가 삼겹살 먹을 때 <laughs> 남겨놔야지. 자, 이걸 보여줘.
내일
언니 제발.
할머니. 아니 내일도
맛있겠는데? 금방. 아니, 너 줄 게 없는데 자꾸 와? 너 줄 게 없어, 엘리야. 이거는 청양고추야. 너 못 먹어.
충분히 먹을 수 있지.
자, 완성! 짜잔. 실미도 유원지에서 먹는 첫 끼. 토마토 파스타! 오늘의 맥주는? 오! 오! 짠! 와!
푹 먹어야 돼.
그 위에 그 비유하고 그 기대치 없는 것이 끝이었지만
엘리야, 관심이 많네. 가까이 오는 거야? 이거 빵 쪼가리 한번 줘볼까? 또 먹을 거야? 빵 쪼가리.
엘리 친구들 오잖아. 응? 엘리 친구들 봐.
아니야, 아니야. 안 돼, 안 돼.
목이 왜 접혔냐? 먹고 나서.
왜 저러지?
이게 돼.
얜 다르게 생겼다. 소문 듣고 오셨어요?
그냥 이게 아무튼 부분을.
가세요!
저희 가세요.
주면 안 되죠? 다 몰려오죠?
근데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갈매기가 똥을 싸.
네. 그럼 안 되지.
아유, 옛날에 새우깡을 사다가 싫어, 입 버리고 하고.
안 돼. <laughs>
갈매기가
<laughs> 너무 웃기다, 얘. 가세요. 안 돼. 입을 왜 벌려? 안 돼. <laughs> 아, 갔다.
가라니까. 가라니까. 가라니까.
<laughs> 자, 이제 밥 먹고 물이 엄청 빠진 서해안 바다를 걸어보겠습니다.
하린아 가는 거야.
야, 그걸 고래처럼 잡았어?
와, 대단하다, 하린아.
<laughs> 진짜 우셔.
가슴이 짠하네.
날 쏘고 가라.
아니, 컷! 다시 할게요.